자, 한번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너무 빠른 알피지. 아, 게임 소리가 좀 크네요. 게임 소리 살짝 줄였습니다. 너무 빠른 알피지 해봅시다. 너무나도 빠르다. 씨발. 빠른 거야? 이 얼마나 빠른가. <laughs> 살기 어려운 세상이 되었다. 바쁜 현대인의 삶, 각박한 인생. 그렇다면 나의 마력을 사용할 수밖에 없어. 게임 소리 좀 크다고요? 안 큰데? 지금 게임 소리 어 뭐 대충 줄일게요. 그 시절의 세계로 되돌리는 거야. 그 시절의 세계로 되돌린다고? 지금 너무 빠르, 빨라서? 잘 와주었군, 용사 헤럴드요. 무슨 일이십니까? 우리 왕비의 모습이 이상하군. 도대체 어떻길래 그러시나요? 아무래도 마왕에게 저주를 받아버린 것 같더군. 저기 국왕님, 왜 그러는가? 이거 제가 넘기는 거 아니에요. 자동으로. 그렇다. 왕비를 위해서 말이야. 왕비님을 위해서? 그것이 바로 왕비가 걸린 저주다. 저는 말의 속도가 늦게 되었습니다. 이래서는 제대로 된 대화조차 할 수가 없다. 굉장히 신경에 거슬린다네. 용사여, 마왕을 쓰러뜨리고 왕비의 저주를 풀어줘. <laughs> 보수는 <laughs> 알겠다. 역시 짜증나는군. 평소대로 말하겠네. 그렇게 하죠. 저도 짜증나던 참이었습니다. 마왕은 <laughs> 부탁드립니다. 헤럴드. 그리고 나머지의 이름은 못 알아들었지만, 아, 씨발 답답해! 아! 남쪽에 숲을 지나면 마왕성이 있을 것입니다. 하, 좋아. 아, 답답해. 그럼 다녀오세요. 아, 제가 조종할 수 있어요. 아, 저장 한번 하고요. 야, 이동 속도봐, 씨발. <laughs> 이게 기본 이속이야. <laughs> X키를, X키로 창을 열고 부지런히 세이브하자. 야, 이거 사람. 용사 일행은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다.
뭐야? 아니 진짜 충돌하는 설정이 있었단 말이야? 아니 엔피씨한테 한번 말 걸어보려고 하는데. <laughs> 야 저거, 아 말이야 왼쪽. 아, 아 이걸 피해? 사람을 <laughs> 피해야 되는 거군요. 사람이 너무 빨라서. 아니 이런, 아니 뭐, 아니 뭐 이런, 아! 잠깐. 아니 씨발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아, 어 알았어. 어 세이브 할게. 아, 아 씨발, 아 여기 있었구나. 아, 아 괜찮아요. 아 저 이런 게임 잘하지 않습니까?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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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야, 너무, 너무 빨랐어, 너무 빨랐어. 아니, 너무, 너무, 아, 아 너무 빠른 알피지. 아, 너무 빨랐어. 그래서. 야, 이거 뭐, 얘, 위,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움직이냐? 아니, 아. 자, 일단 여기까지 와가지고 여기서 또 세이브 해주고요. 아, 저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니, 난 씨발 난생 진짜 사람을 피해야 되는 알피지는 전 처음이거든요, 지금. 아! <laughs> 야, 아니, 할머니가 너무 빨라. 아, 아, 야, 나 한 칸만 내려갈라 그런 거야. 아, 아, 진짜 제발. 아니, 뭔 씨발. 아, 지금이야. 아, 씨. 아니, 뭐 얼마나 빡세게 집중을 해야 지나갈 수 있는 거야? 자, 숲속으로 왔습니다. 휴, 천천히 걷는 거 <laughs> 피곤하네. 그러게, 그러네. 앞으로. 그래, 이제 동네 사람들과는 부딪힐 걱정도 없으니 빨리 걷도록. 아! 아, 지금 그게 늦게 걷던 거였어? <coughs> 아니, 야, 잠깐만, 이거 빨라, 빨라가지고서 이게 조정이 좀 힘든데? <laughs> 나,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니, 아니, 야, 너무, 너무 빨라서 이게, 이게 뭐야? 진짜로 에러가 뜬 거야? 이거 진짜 에러 뜬 거임?
야, 이거 자, 다시 시작하는 건 에프 십이 아닌가요? 야, 난 세이브를 했는데 왜 진짜 날아가? 어, 다시 한번 해볼게요. 됐어, 됐어, 됐어. 어, 야, 개빨라, 개빨라. 후, 후, 후. 마왕에게 도전하러 오다니. 어리석. 너희들 무슨 말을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뭐, 이야. 가볍게 침눌러 줄게. 야, 잠깐만, 이게 뭐 사천아. 헤럴드 무슨 일이야? 나 무서워. 그렇지, 만약 위험성도 있어. 미안, 안녕. 그냥 드는 생각이지만 늦는 것도 의외로 괜찮을지 몰라요. 여태 우리는 너무 빠르게 살아왔으니까요. 우리들은 속도를 추구했기에 전쟁에서도 이길 수 있었고 이제 와서 버릴 수 없어. 그렇긴 하죠. 테레제 가버렸네. 어쩔 수 없어. 내 안경으로도 어쩌고 뭐 내 안경 뭐 내, 내 안경 속도 자꾸 씨발 저 새끼는 왜 자꾸 안경 얘기해? 좋아, 그럼 어어어어어 가자! 잘도 왔군. 아니, 세상은 빠른데 마왕은 느려? 진짜 앞만 봐도 설정이 <laughs> 빠른 자들. 씨발, 저주가 느려지는 거야. 조심해! 안경이! 아, 저 새끼 또 안경 얘기했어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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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네 놈들은 틀렸다. 속도야말로 모든 것? 그럴 리 없다. 지저귀는 새의 소리는 들리나? 숲속의 속삭임은 들을 수 있나? 야, 왜 마왕이 착한 애 같냐? <laughs> 왜 마왕이 선역 같지? 너무 빠른 너희들에겐 이 자연의 소리가 들리지 않겠지. 그런 것에 귀를 기울일 여유도 없는 바쁜 현대인의 삶.
이런 너무 빠른 세계는 답답해. 그러니 나의 마력으로 세계의 속도를 늦춰 아무도 재촉하지 않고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든 것이다. 아, 답답해. 왜 적절한 속도는 없는 거야 이 게임. 뭐 안경 최고! 저 안경 최고라 그랬어요. 안경 최고! 저 개새끼 씨발 아까부터 쓸데없는 얘기했어. 저거 틈새로. 후후후. 위협하는 건가? 쓸데없는 짓이다. 왜냐하면 와타시 너희들이 하는 말을 하나도 <laughs> 알아들을 수 없다. <laughs> 하지만 이것만은 말할 수 있다. 너희들은 아 씨발 야 말하고 있잖아 마왕. 어? 야 헤럴드 일행 졌어요. 야 아니 말하는 <laughs> 도중에 공격하다니? 졌어. 자, 네 놈들에게도 늦어지는 저주를 걸어두었다. 이제서야 기껏 새의 지저귐과 숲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일 수 있겠구나. 아, 왜 이렇게 씨발 지저귐하고 속삭임에 집착을 하는 거야 이 새끼는. 하하하하하. 어? 들리는가 헤럴드요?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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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나는 속도, 난, 난 스피드가 <laughs> 속도의 신. 선택받은 너희들에게 최고의 속도를 주지. 아, 씨발 경찰청 경찰서 이것도 나왔어 방금. 아니 그 대체 뭐지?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안 돼! 아무것도 모르겠어. 아니 알 수 있는 것이라고는 뭔가 기분 나쁘다는 것뿐이다. 자, 너를 쓰러뜨리겠다! 이게 씨발 뭐, 나, 나 할 게 없어. 아니 뭐야? 야, 얘네, 야 얘네 방금 전에 프로필 사진 너무 빨라서 이렇게 돼 있던 거예요? <laughs> 그 <laughs> 좋아, 돌아가자. 가만히 좀 있어. 마왕을 쓰러뜨리거나 마왕을 이렇게나 빨리 말할 수 있게 되다니. 고려 고, 고려 고려 고려복 감사합니다. 용사와 국왕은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다. 그것을 보던 왕비는 속도를 추구하는 생활을 버리기로 했다. 왕비의 포고에 의해 주민들도 서서히 늦음을 되찾아갔다. 주민들은 새의 지저김과 숲의 속삭임을 알아차렸다. 그놈의 지저김과 속삭임! 우리는 무엇을 그렇게 초조해 했을까? 이렇게나 훌륭한 환경에 둘러싸여 있는데. 둘러싸여요? 야, 둘러... 어, 왕비는 이것을 알려준 마왕의 무덤을 만들었다. 그리고 국왕이나 용사는 점점 잊혀졌다. 너무 빠른 알피지니까 좀 빠르게 끕시다.